안녕하십니까. 고덕달팽이부동산 김석준 소장입니다. 오늘도 또 삼성전자 평택캠퍼스 피포, 피파이브 얘기입니다. 디지털 데일리라는 신문에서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 주말에 또 평택캠퍼스 피파이브가 연내 착공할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제가 그래서 여기다 물음표를 했습니다. 물음표. 이게 오피셜은 아니거든요. 지금 가능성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달팽이 부동산 김석준 소장이 너무 그냥 희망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삼성전자가 평택 캠퍼스 투자하고 사나노 파운드리 양산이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와 있죠. 그 기사가 났죠. 삼성전자가 작년에, 작년에 그 어려운 가운데 속에서도 시설 투자와 알앤디 투자에 팔십팔조 육천억을 투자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아무리 어렵다 할지라도 어려울 때 투자해서 호황기에 엄청난 수익을 우리는, 올리는 그런 그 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지금 어렵다 할지라도 삼성전자의 이런 대규모 투자에 결과가 곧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한번 어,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가장 기본적인 이 갤럭시 에스 이십오를 그 출시를 하면서 굉장히 지금 반응이 좋죠. 그런데 captive market이라 그러죠. 계열사 내부 시장인데, 어, 삼성 디에스 부분에서 만든 그 엑시노스 이천오백과 엘피디디알 파이브 저전력 반도체가 엠엑스 사업부에 가서, 어, 갤럭시 에스 이십오를 만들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결국 퀄컴과 마이크론을 쓴 것을 썼죠. 다 그냥 자기 집안의 거를 다 쓰면서 점유율도 높이고 그냥 많은 영업이익을 올릴 수 있는 이런 절호의 기회를 삼성이 다 날려먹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디램에서 좋은 성능이 안 나왔기 때문인 거죠. 그런데 참 삼성전자가 아이러니한 게 참 많습니다. 작년에 팔십팔조 육천억 원의 그 시설 투자 알앤디에 투자를 했고, 삼성전자가 반도체 직원이 사십사 퍼센트가 늘어날 때 엠엑스 사업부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제자리예요. 뭐 그냥 퇴사한 이런 사람들 보충하는 정도밖에는 충원을 하지 않았고, 반도체 직원은 사십사 퍼센트가 늘었다는 거죠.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그룹 전체에서 그 팔십팔조 육천억 원의 투자와 반도체 직원도 사십사 퍼센트를 늘렸는데 아이러니하게도 반도체가 지금 꼬꾸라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투자와 많은 이런 것이 이루어졌는데 머지않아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의 관심은 뭐냐면 첫 번째로 평택 캠퍼스 슬로우 다운 중인 피 포, 그래서 phase 투와 phase 포에 이제 공사 재개, 마감 공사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셧다운 중인 피 파이브, 피 파이브가 언제 공사가 될 것인가? 디지털 데일리는 연내 건설 공사 재개를 한, 위한 검토가 진행 중이다. 이런 반가운 소식이 왔어요. 두 번째로는 또 뭐냐면 작년에만 해도 사 내지 오조 원짜리 적자를 기록했던 파운드리가 지금 사 나노 에스에프 포 여기서 본격 양산에 들어갔다는 거, 여기에서 좋은 결과가 나와야 되지 않겠냐는 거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 나노는, 어, 지에이에이, gate all around로 하는 것이 아니라 FinFET 공정입니다. 자, 요거는 제가 만든 사진입니다. 우리가 지금 관심을 두고 있는 거는 여기 이제 P, 이제 피 포입니다. 피 포 중에서도 여기 절반에 해당하는 phase 투와 phase 포가 언제 지금 마감 공사를 할 것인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인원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겠죠. 그 다음에 이게 작년에 이제 상반기에 중단되어 있는 피 파이브가 언제 시작할 것인가. 여기 요렇게 되면 여기까지 복합동까지 같이 시작을 할 거죠. 굉장한 인원이 들어오는 거죠. 이게 돼야지만 고덕신도시 상권이 살아나고 평택시가 살아나고 더불어 삼성전자도 살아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평택 캠퍼스 투자 재개와 요것을 올해 상반기 중에서 올해, 아, 올해 중순경에 검토할 계획을 세운 가운데 반도체 사업의 향후 전략을 좌우할 중요한 기로 전환점에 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업계에 따르면 그냥 디지털 데일리가 그냥 뇌피셜은 아니겠죠. 그래서 평택 캠퍼스 피 파이브 라인의 투자 재개를 검토하고 있으며 연내 착공, 자 여기 포인트입니다. 연내 착공을 목표로 논의가 진행 중이다. 아마 투자 심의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사업 지원 뭐 티에프라든가 이런 쪽에서 이루어지지 않을까, 아니면 지금 동탄에서 내려오는 인프라 총괄에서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밑에 그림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평택 캠퍼스 피 파이브는 여덟 개의 클린 룸을 갖춘 대형 팹입니다. 메모리와 파운드리가 함께하는 이제 그 하이브리드 팹으로, 어, 이제 만들어질 것인데, 제가 지난주에 협력사 대표하고 저희 사무실에서 만났을 때 얘기는 일에서부터 사 공장까지는, 어, 디램을 만들면, 반도체를 만들면 이 반도체를 어디로 가져가느냐, 천안 캠퍼스, 그 다음에 온양 캠퍼스로 가져가서 패키징을 해서 완제품을 이제 뭐 엔비디아, 에이엠디, 빅, 빅테크 이런 기업들한테 팔아먹는데, 이 오 공장하고 육 공장은 이게 클린 룸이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 오 공장하고 육 공장은 디램을 만들면 여기서 자체적으로 패키징을 다 끝내가지고 완제품을 만들어서 수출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정부가 여러 가지 말은 있지만 용적률, 반도체 산업단지 용적률을 백사십 퍼센트를 추가를 해서 삼백구십 퍼센트를 만들면서 이렇게 사 차, 사 층짜리 팹을 만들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결과가 좀 빨리 나와서, 어, 평택 캠퍼스 피 파이브가 시작했으면 어떻겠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사진을 여러 번 보여드렸습니다. 이거는, 예, 삼성전자 사내 게시판에 있던 그 일정인데 지금 다 바뀌고 있습니다. 여기 일정에 보면 피 포, 어, 저 피포의 phase four, 이제 phase two 일정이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이게 작년에 하반기에 받은 건데 이게 지금 다 뒤틀리고 있습니다. 다 변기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얼마 전에도 제가 이제 현장에서 전화를 받아가지고 이제 그 phase two 같은 경우는 올해 오월 달에 시작 착공을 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phase 포는 구월에 착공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것도 지금 다 그냥 일정이 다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나오는 저한테 카톡을 보낸 걸 보면 그냥 뭐 일주일 단위가 아니라 한 달 단위가 아니라 어제 계획이 오늘 바뀌고 오늘 계획이 또 내일 바뀔 수밖에 없으니까 협력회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자기들 인원 관리하는 거, 그냥 어떤 설비를 운영하는 것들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구인 광고를 통해서 제가 이 한번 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싶었는데 구인 광고에서도 삼성 그 구인 광고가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아서 그걸 할까 이번 주에 한번, 한번 계획을 잡아볼 그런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제 긍정적인 것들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무슨 거냐면 범용 반도체, 이제 레거시 반도체이죠. 이게 육 개월 만에 반등을 했어요. 근데 중국의 딥시크가 등장하면서 많이 안 좋을 걸로 생각했는데, 아, 이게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디디알 파이브, 디디알 포는 뭐 거의 뭐 그냥 정체지만 디디알 파이브 같은 경우 가격이 오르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하반기부터 아니면 이 분기부터 좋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어, 삼성전자가 이제 반도체 실적 불황에도 불구하고 파운드리라든가 메모리 시장이 좋아질 걸 생각해서 이제 평택 캠퍼스 투자 계획을 중단했었어요. 전에는 안 좋을 때는. 근데 이제 에이치비엠이라든가 에이치비엠이 지난주에 어, 엔비디아의 기술진들이 이제 천안 캠퍼스에 와서 마지막 실사하겠죠. 마지막 실사를 해서, 어, 공식적으로 이제 머지않아 콜 통과가 되겠죠. 그러면 팔 단 에이치비엠 쓰리 이, 그 다음에 이 분기에는 십이 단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통과되면 삼성전자가 디램을 이제 많이 생산을 해야 되겠죠. 뿐만 아니라 저전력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 엔비디아의 지비 이백이라든가 이런 데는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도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하반기부터 반도체 시장이 안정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반기에는 반도체 재고가 안정화되고 중국발 양산 둔화가 확대되면 이런 것들 이제 범용 디램이 좋아지고 이러면 평택 캠퍼스 투자를 적극적으로 검토하지 않을까 이런 희망 회로를 돌리는 겁니다. 자, 여기는 이제 그 사나노에 대한 얘기, 파운드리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기는 이제 삼성전자가 사나노 이제 공정을 블루치타, 블루치타라는 것은, 어, 엘지전자 파트너사입니다. 그래서 이 칩렛 기술을 적용을 할 것이다. 그래서 사나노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지에이에이 공정이 아니고 고도화된 FinFET 공정입니다. 그래서 삼성 파운드리 사나노가 수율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올랐죠. 그래서 에이아이 십 수주와 한 가지 이제 문제는 이제 수출 규제죠. 미국 정부가 중국 이제 반도체 시장을 구-, 규제를 하니까 그 저 이제 그 수출 규제 시장을 어떻게 뚫고 갈까, 거기가 이제 그 관건인 거죠. 이제 사나노가 이게 이십삼 년도 지디넷 코리아의 그 이제 그 자료지만 시간이 좀 지났죠. 사나노 공정을 보면 구글이라든가 그로크라든가 텐스토렌트라든가 또 구-, 구글이라든가 테슬라라든가 에이엠디 이런 데서 계속 수주가 들어오고, 지금은 이제 중국의 그, 어, 딥, 저기 팹리스 한 삼천 개 이르는, 그리고, 어, 삼성 파운드리의 한진만 그 대표가 중국 이제 그 팹리스들을 아마 이제 그 타겟을 삼고 있죠. 그래서 이제 글로벌 반도체 수출 규제, 에이아이 칩 수주 경쟁에서 어느 정도, 그래서 사나노는 뭐 수율이 팔십 퍼센트가 되고 아무래도, 어, 티에스엠씨보다 가격이 좀 저렴할 거니까 아마 좀, 어, 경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계속 이렇게 신문에 납니다. 어, 지난주에도 디지털 데일리에서 삼성 파운드리가 산하의 양산의 빛을 보려면 여러 가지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상당히 가장 좋은 거는 뭐냐면 삼성전자가 사나노에서 수율이 안정화가 된 거죠. 팔십 퍼센트면 굉장히 좋은 수율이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문제는 뭐 이게 지금 미국의 수출 규제도 있겠지만은 이게 지금 인텔 파운드리가 지금 회사가 넘어갈 판이거든요. 그래서 트럼프 정부가 티에스엠씨 보고 이 인텔 이걸 좀 어떻게 해달라. 그래서, 어, 지분 인수를 지금 뭐 엔비디아라든가 뭐 또 테슬라라든가 브로드컴이라든가 뭐 이렇게 손을 잡고 인텔 파운드리를 만일 인수를 해버린다 그러면 삼성전자한테는 어마어마하게 큰 악재거든요. 근데 뭐 지금은 그냥 그 말로만 오고 가는 지금 수준인데 이게 현실화 됐을 때는 상당히 어렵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삼성 반도체가 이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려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평택 캠퍼스 피포, 피파이브의 투자 재개, 그 다음에 파운드리가 잘 되려면 사나노 양산이 성공을 이뤄야 됩니다.
사 나노 같은 경우는 작년 십일월인가, 어, 이 양산을 시작했기 때문에 머지않아 성과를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는 거는 평택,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의 투자 재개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사회 아니면은 사업지원, 사업지원 사지티에프라 그러죠. 거기서나 인프라 총괄에서 구체적인 얘기가 나오면 우리 평택 캠퍼스에게는 아주 좋은 얘기, 고덕신도시, 삼성, 우리, 우리 평택 이런 데 쪽에서는 좀 아주 긍정적인 일이, 이런 것이 벌어지지 않을까 좀 생각하는 거죠. 이 고덕 달팽이는 뭐 수많은 사람들이 뭐 고덕이 망했다, 삼성이 망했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저는 그런 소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삼성에 대한, 대한 기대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성전자는, 어, 평택 캠퍼스 피파이브와 피식스를 마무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합니다. 근데 언제 할 것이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제가 혼자 이렇게 기사를 쓴 것이 아니라 디지털 데일리에서 두 번에 걸쳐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기사를 냈기 때문에 거기에 바탕해서 제가 또 들은 정보에 따라서, 어, 기사를 올렸습니다. 하여튼 고덕 달팽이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